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김재중입니다. 이번에 트래블 버디즈에 이렇게 혼자서 또 단독으로 예능을 또 찍게 됐고요. 방금 이제 선 공개된 영상 이제 보신 것처럼 굉장히 자연이 아름답고 또 이제 도시와 이제 자연의 조화가 굉장히 좋은 아름다운 아르헨티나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일단 아르헨티나는 그 사람 인구보다 소가 더 많다는 국가잖아요. 그래서 소고기가 굉장히 싸요. 우리나라에서 거의 진짜 닭고기 사 먹는 것보다 더 싼 정도의 가격이더라고요. 너무나 물가도 지금 굉장히 싸고 소고기 자체가 싸다 보니까 소고기 음식이 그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일단 소고기 음식은 굉장히 추천이고요. 아르헨티나에서 먹는 돼지고기나 소고기로 만든 한국 음식을 저는 정말 또 추천해드려요. 왜냐하면 <laughs> 고기 자체가 너무나 저렴하니까 우리나라에서 가격 생각해서 조금밖에 먹을 수밖에 없는 그 한국 고기 음식을 정말 1인당 10인분씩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악마의 목구멍이라고 아까 그 폭포 잠깐 나왔었잖아요.
네네.
와, 정말 엄청났어요.
이과수 폭포였나요?
이과수 폭포는 이름만 들어봤지, 와, 진짜 눈으로 실제로 보니까 자연 앞에 진짜 나는 정말 작은 인간에 불과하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곳이었고, 실제로 눈으로 담는 거랑은 영상으로 보는 거랑 완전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정말 꼭 가셔서 직접 눈으로 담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